난 그냥 나니까 부럽냐? 예.
아, 이번 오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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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이힐, 하이힐. 굽이 없어. 하이힐, 하이힐. 굽이 없어. 예! 굽이 없어. 굽이 없어. 저 신발을 또 춤을 추는 거야. 우와, 대박이다.
대단하시다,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너무 좋아! 아니, 저 신발, 저걸로 어떻게 춤을 추지? 와.
준비했죠?
아, 바로요?
바로 봐요?
바로 봐야죠.
이것도 바로 신어야 되니까.
바로 봐야죠.
와. 야, 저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신어요?
이거 뒷굽이 없어요.
발레.
만 있네. 아, 뒷굽이 없어요, 이게.
대박. 조건이가 가능해요, 이게.
와, 이게 살 수 있어?
와. 미끄러워, 미끄러워.
무서워.
아, 야.
어떡해.
이걸 신고도 깝춤이 돼요?
깝춤이라기보다는 뭐 멋있는 춤 보여드릴게요.
네. 아, 오늘은 그 멋있는 걸로?
네. 네네네.
와.
와, 어떻게 알지?
야. 대박이야. 야. 야. 조권. 조권 is back. 역시. 돌아왔어, 돌아왔어.
엄청난 노력 끝에 합격한 뮤지컬의 메인 넘버 무대를 비디오스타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셨답니다.
지금요? 이런 기분이구나.
조권의 제이미 보겠습니다. 방송 최초.
최초 공개인데. 네.
저것도 잘 어울리냐, 저게.
태가 다르다. 제이미다, 제이미.
제이미!
There's a clock on the wall, it's moving too slow. It's got hours to kill and a lifetime to go.
시간은 왜 이리 더디게만 흘러 시계바늘이 갈 길이 너무 멀어 조금만 참으면 종이 울릴 거야. 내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줄게. 넌 그냥 쏘쏘 내가 봐준다. 가자 go go go. 나만의 꿈 나만의 스타일 춤을 출 땐 웃어봐 스마일 싫으면 가고 바이. 난 그냥 나니까 아니라고 틀렸다고 그만하고 잘 떠도 알아서 잘해요. 난 그냥 나니까 무대 위에 날 비춰줘. 내 앞길 막지 말아줘. 난 날아갈 거야 저 눈부신 곳으로.
그냥 제목을 조권이라고 해도 될 만큼 제이미 이퀄 그냥 조권이에요.
조권 씨 그거 이번에 그 뮤지컬 나오는 거 알고 노래를 제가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노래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그 각오를 노래로 한번. 노래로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야. 17살인 제이미가 꿈이 드래그 퀸이에요.
예.
이렇게 막 힐도 신고 그 세상의 편견에 맞서서 차별하지 말고 우리 모두 다 사랑받을 존재다 뭐 이런.
아하. 좋은데.
이런 뮤지컬인데 제가 뭐 짧게 한 소절.
아, 좋아요. 예.
좋아요, 조권 씨.
나만의 꿈 나만의 스타일 춤을 출 땐 웃어봐 스마일 싫으면 가고 바이. 난 그냥 나니까 어른 되고 다 늙어도 날 잊을 수는 없을걸. 저 높이 날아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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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baby 나야 나 멋있다 이걸 어쩌나 매력 넘쳐나 왜 쳐다봐 부럽냐 yeah.
진짜 잘 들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
조권 씨가요.
네.
여러분들을 놀래키기 위해서 무려 폴댄스를 준비했어요. 폴댄스를 준비했어요.
아, 폴댄스는 아니고 클럽 가면 봉이 있잖아요.
봉 있죠.
제가 흥에 너무 겨워가지고 봉을 타고 놀아요, 제가.
아, 봤어요.
근데 봉이 타지더라고요.
네.
배운 적이 없는데.
폴댄스는 배운 적이 없는데 봉에 올라가서 이제 한마디로 진짜 막 봉갑을 친 거죠.
아, 봉갑.
네.
자, 그러면은 봉갑의 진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아니, 진짜 진짜 이걸 어떻게 해? 그냥 뭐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저 자신감.
저건 배운 건데, 저거는.
대박이야.
와. 너무 멋있어.
이걸 안 배웠다고요?
이거 1등이다, 1등.
예.
아, 진짜 존경합니다.
그냥 한 건데.
아, 진짜 박나래 씨는 폴댄스를 배웠거든요.
저는 배웠죠. 예.
네.
야, 이게 배우지 않고서는 이게 오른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아니, 오늘 그럼 그냥 즉흥으로 그냥 하신 거예요?
네, 그냥 막춤으로 한 거예요.
대단하다.
지금 많이 힘들어요?
아니요.
나 앵콜 하면 안 돼요?
앵콜이요?
다른 노래로.
갑자기 또 앵콜이요?
다른 노래를 한번.
어차피 즉흥이니까.
네. 나 진짜 너무 멋있어서 그래. 나 진짜 폴댄스 춘 사람 중에 제일 멋있는 거야.
아니, 아, 진짜 그 정도 아닌데.
아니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바로 나오지, 이거. 야.
노래 너무 느리다.
그래서 치고 올라가.
최고, 최고.
진짜야.
배워봐, 난리 나지.
잘한다.
저 우리 감독님이 저 봉 빌리는데 많이 들었는데 지금 하나도 안
예.
아, 진짜요?
봉 값도 주고 봉 값도 했대요. 예. 다 했대. 값을 다 했대. 봉 값을 했어요.
봉값 해준 봉값 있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돈 나왔어, 돈 나왔어.
드디어 보네요.
야, 이걸 내가 진짜 살아생전에 보는구나.
최초 공개. 최초 공개. 광고 같아요, 광고. 진짜 광고샷이에요, 여기.
잘한다.
영어 대박이다.
와, 너무 잘해.
와, 대단하다.
와, 최고.
와, 팀 두 분이서 앨범 냈으면 좋겠네요.